안녕하세요, 하늘보고입니다. 참 저는 진짜 농사 진짜 어렵게 져요. 어, 그건 제가 뭐 잘못된 탓도 있지만 제 환경 탓이기도 하거든요. 아, 고라니가 이 대추순을 무척 좋아해요. 이제 그, 어, 작년에 그 죽은 대추나무 자리에 올해 그 제가 테스트할 그 대추를 좀 심었거든요. 이것도 그 왕대추 종류인데, 어, 특별히 맛이 좋다고 하고, 또 이제 그 출하 시기가 일반 대추하고 좀 틀려서 이런 건 어떨까 싶어서 한번 그 테스트 하는 거예요. 확실하진 않아요. 어, 맛도 모르겠고, 어, 출하 시기도 여기서 해봐야 아는 거죠. 어, 근데 어쨌든 시도를 했으니까, 음, 보호할 건 다 보호해야 되는데, 어, 제일 문제가 이 묘목은 이렇게 순이 나왔잖아요. 순이 나왔을 때, 어, 보통 그 나무 관리하듯 이제 요만큼 잘라서 심은 거죠. 그러니까 이제 여기 나오는 요런 순 같은 거는 이렇게 제거해주고, 어, 여기 좀 제일 실한 거 요거 하나만 키우면 되는데, 이대로 방치해 두면은 고라니 밥이 되고 말아요. 그리고 이제 요게 잘라 먹고 또 나오면 또 잘라 먹고 또 잘라 먹고 결국은 죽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, 어, 산 밑에서 특히 그 아주 뭐 제가 뭐 얄미워서 뭐 욕한다고 고라니가 안 오겠어요? 아이고 참 미쳐서 그래 별의별 궁리를 다 하다가, 음, 작년에 저쪽에 이제 그 다래를 심었을 때는 다래순도 그렇게 좋아해요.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할까 하다가 그 옥수수망을 좀 씌워 놔 봤었거든요. 어, 근데 이거는 옥수수망을 씌우는 게 좋을지, 어느 분이 이제 비료포대를 이렇게 네 군데 지주를 이런 걸 박아가지고 매달아 놓으라고 하셔서, 어, 투명 비닐로 포대는 괜찮을 것 같고, 어, 반투명 같은 건 어떨지 모르겠어요. 위에 이 윗부분을 저기 그, 어, 틔워 놓는 거니까 그거 해놓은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, 그분은 네 개를 그 지주를 바꿔서 해주라 했는데 저는, 어, 세 군데만 해봤거든요. 우선 이렇게 두 개를 박고, 어, 그러고서 이제 이거를 하나를 벌리면서 이렇게 박아서, 어, 해놓으니까 이 정도면 뭐 고라니가 못 뜯어 먹겠죠. 이걸로 주둥이 뒤밀고 뜯어 먹을까요? 괜찮겠죠? 근데 풀도 문제인데, 이제 이렇게 되면은 제가 예초기질 할 때도 베일 염려는 없고, 예초기를 때릴 염려 없잖아요, 그죠? 이제 다만 이제 여기 이제 그 제초 작업은 좀 신경 좀 써야 되고, 좀 머리 좀 더 신경 써서 해야 되는데, 아, 저 밑에 요 이제 그 대추 죽은 나무에 심은 거 우선 하고, 어, 저 밑에 또 홍안인가 좀 오래 좀 심은 거 있는데 그것도 이렇게 보호해 주려고 하는데, 뭐 고라니가 이러면 뜯어먹지는 못하겠죠. 근데 이제 또 혹시 무슨 다른 문제점 같은 건 없는가 또 한번 그거는 이제 또 제가 해봐야 알죠. 해봐야 알죠. 처음 하는 거니까. 해보고서 결과 나온 적도 있지만은, 일단 저처럼 이 고라니 때문에 고심하시는 분들 꽤 계실 텐데, 대추나무는 글쎄 옥수수망이 좋을지 비료포대가 좋을지, 작업하기는 이 비료포대가 좋으네요. 훨씬 좋아요. 우선 비료포대로 해보려고 합니다. 아, 잘 되기를 여러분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십시오. 성원 보내주십시오. 아, 오늘 뭐 비가 올지 혹시 모르겠는데 하여간 오늘도 뭐 이렇게 꿀꿀한 날씨 아랑곳 없이 여러분들 모두 행복하시기를 기도할게요. 감사합니다.